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자신도 모르게 권태기가 와요. 교회도 가기 싫고 설교를 들어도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고 뭐 맨날 다람쥐가 쳇바퀴 돌리듯 변화가 없다. 그러면서 회의가 옵니다. 기도해봐도 그렇고 할 제목도 없고 세상 사람들 보면 기도 안 해도 잘 되는 것 많고 뭐 잘 되는 게 없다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교회에 나오면서 좌절하는 사람이 있는데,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새롭게 회복돼야 돼요. 아멘. 저도 목회하면서 힘들었을 때는 계획할 때였습니다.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, 건축을 할 때, 뭐 할 때 계획을 하잖아요. 계획을 하면은 전체 못할 것밖에 없어요. 막 머리가 깨질라고. 이럴 때는 덮어놓고 하나님 난 못합니다. 그렇게 하고 조금 힘들면 떠나고 싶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제가 강단에 와서 새벽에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. 한 번 들인 몸이 오니, 그 노래를 많이 불러요. 자기를 포기하고 왜 잘하고 싶은 생각이 있잖아요. 잘하는 것도 내 소관이 아니다 하는 걸 깨닫는 순간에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대로 말하고, 그리고 여러분 아름다운 추억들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. 부부간에도 보면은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 좋았던 추억을 빼곡하게 한번 써놔 보세요. 그런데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안 좋은 것만 막 자꾸 생각나서 이거 뭐 도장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면서 고민하는데요. 그 성령의 역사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교사들도 있고 학생들도 있고 집사님들도 있고 다 있잖아요. 오늘 예수님으로 회복하자고요. 옆 사람 보고 예수님으로 회복합시다. 아멘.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면, 열심히 하면은 열심히 해야 한 동기가 있습니다. 여러분. 여러분도 다 있을 것입니다. 믿음 좋은 사람을 만났든지, 아니면 부모님의 유언이 있었든지, 아니면 모태신앙이라서 자기가 판단할, 선택할 것이 없이 그냥 교회에 적응했든지, 또 우연한 환경에서 병이 들어서 뭔가 의지하려고 할 때 그때 예수님을 만났든지 여러 가지 다 있어요. 다 이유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도 이렇게 보면은 계기가 있잖아요. 여러분 많이 간증했죠. 폐병이 걸려서 가슴이 바늘로 쑤시는 것처럼 아프고 서러워 있고 병원에 가니까 이미 삼 기가 지났다. 약으로 듣지도 않고 실망하고 앉아있을 때 뒤에서 예배당에서 나는 종소리를 듣고 교회를 찾아갔다. 그런 간증을 내가 여러 번 했잖아요. 그래서 설교 듣고 부흥회 한다는 데 가가지고 그 당시만 해도 부흥회를 하면 뭐 월요일 저녁에 가면 금요일까지 합니다. 막 이, 이 교회에서 부흥회 하면 일로 가고 저 교회 가고 동네마다 어느 교회 부흥회 한다고 하면 축제, 축제. 그래서 부흥회 참석했다가 은혜를 받았어요. 철야기도한 은혜를 받아서 천국을 체험하게 되고 그 후에 내가 환자인지도 몰랐어요. 병이 고쳐지게 되고 이제 이산저산에 다니면서 많은 기도를 했죠. 그 하고 싶어 한 게 아니고 그 영에 끌려다니는 거예요. 성령을 받으면은요, 전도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전도하는 게 편해요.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요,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. 복음이 나오고 교회에 가는 거는 갈등 없어요. 그냥 그 영에 이끌려서 나오는 거예요. 당연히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. 그러다가 군대에 갔습니다. 군대에 가게 되니까 뭐 훈련소서 가서도 열심히 교회 예배당 갔지요. 언제 한번 논산 훈련소서 만난 그 목사님 보니까 은퇴했더라고요. 그분 한번 내가 모셔오려고. 그분은 상병일 때 내가 훈련병으로 들어가가지고 그 사람이 군종병인지 그랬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사람은 지금까지 그때 논산 훈련소 이십팔 년대에서 본 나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. 얼마 전에 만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이따가 자대 배치를 받아서 저 아산만 있는데 당진으로 갔는데 당진 초소역 가는 그 중대본부에 가가지고 신고를 하는데 다들 그러잖아요. 야, 노래해봐. 군대 옛날엔 그랬어요. 갑자기 노래 일발 장진 그러니까 나한테 장진된 게 뭐가 있겠어요. 찬송가만 장진돼 있는 거예요. 옳은 길 따라 의의 길. 이게 무슨 교회인 줄 아냐.
그래서 두드려 맞았어요. 그리고 분초에 가가지고 또 몇 명이 있는데, 여러분 옛날에 분초는요, 지금 북한 같은 거예요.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. 근무소로 나가는데 고참들이 근무하러 가가지고 남의 장독에 예? 고추장도 훔쳐오고, 어느 날은 보니까 닭을 훔쳐와가지고 그 식당에 가니까 닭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야, 북한이 이렇게 했구나. 군인들이 이 민가에 가가지고 훔쳐먹는다 그런 말 들었는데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주일날만 되면 막 마음이 동합니다. 그리고 분초니까 그 옆에 교회가 있어요. 시골 교회인데 예배 시간 딱 되게 되면 분초장 보고 가겠다 좀 보내주세요. 중사 보고 보내주세요. 잘할게요. 그러면 분초장은 그래 가. 보내주면 갔다 오면은 고참들이 이 쫄병 연애하러 다닌다고 꼭 교회 가는 건 항상 여자 만나러 가는 걸로 아주 낙인을 찍어버려요. 그때 얼마나 믿음이 좋았는지 믿음이 또 들이맞으면 또 가고. 왜 오늘 이런 얘기를 하냐 하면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 고난이 오고 연단이 오게 되면 매일 불붙어요. 출애굽기에도 보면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지혜롭게 한다고 막 야곱의 후손들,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니까 점점 더 강성해졌다.